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제가 최근에 삼 일 동안, 네, 한 삼, 사 일 동안 비디오 업로드를 하지 못했는데, 네, 비디오 업로드를 하지 못했던 이유는 뭐 제가 차량을 많이 팔아서, 네, 너무 바빠갖고 이렇게 비디오를 <laughs> 업로드를 하지 못했던 건 아니고요. 네, 너무 바빠서 차량을 파느라고 정신없이 바빴다고 하면은 정말 너무 좋았겠죠. <laughs> 네, 그런 건 아니고, 네, 지금 저희 와이프가 지금 임신 만삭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며칠 안 남아갖고 와이프도 최근에 들어서 좀 몸도 많이 무거워지고 또 좀 많이 힘들어 해갖고 옆에서 뭐 좀 케어도 해주고 뭐 이것저것 집안 일도 뭐 해주고 정신없이 뭐 일 회사 나갔다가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언제 뭐 비디오 촬영을 하는데 신경을 쓸, 네, 여유 시간이, 여유 시간도 없었고 또 저 자체도 너무 피곤해갖고, 네, 한 삼 일 동안은 비디오를 업로드를 하지 못한 점, 네, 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또 여러분들에게 정말 가성비 최고의 차량을 또 이렇게 세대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도 요 세대의 차량은 정말 욕심이 날만한 차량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요 차량을 보셨을 때 제가 봤을 때도 너무 컨디션 관리가 너무 만족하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만족하지 않, 않으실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만큼 네, 컨디션 관리가 네, 너무 완벽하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겠고요. 보면은 네, 요즘 좀 중고차 시장이 좀 불경기예요. 불경기다 보니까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도이치 오토월드 그 단지 내에도 예전에는 정말 사람들로 손님들로 막 시끌벅적 했는데 요즘은 엄청 조용합니다. 엄청 조용하고 한적하고, 네, 그래서 따고는 엘림중고차 채널도 뭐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상당히 작잖아요. 네, 이 작은 채널이 손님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선 빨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의 작은 채널도 이렇게 조용한데 대형 채널은 어떨까? 네, 그 사람들은 뭐 직원들도 있고 먹여 살려야 할 직원들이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마도 심적으로 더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아무튼 그래도 뭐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고 계속해서 경기가 조금씩 이렇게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하루빨리 이런 불경기가 빨리 지나갔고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또 이렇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 세대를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함께 보도록 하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차량은요, 삼성의 에스엠식스 이 점 영 네, 엘피 엘이 모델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은 지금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단은 먼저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입니다. 전면부도 보시게 되면 네, 썬팅 컨디션 깔끔하고요. 그리고 에, 그릴 상태도 네, 깨끗하죠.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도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측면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네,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고, 후방 컨디션 관리도 보시게 되면 네, 뭐 후면부 뭐 썬팅도 뭐 들뜬 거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됐고요. 전체적으로 네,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에는 지금 현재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네, 에, 보실 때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네, 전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만큼 상당히 깨끗하고요. 바닥에는 현재 지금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었는데, 엘림중고차 하면은 뭐예요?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 채널이 바로 엘림중고차잖아요. 네, 엘림중고차에서는 이 차량이 출고될 시에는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코일 매트를 예, 서비스로 넣어드릴 수 있고요. 아니면 일주일 책임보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또 보험까지 네, 넣어드리도록, 둘 중에 하나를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에는 현재 지금 독립형 송풍구까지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이 열에 승차하시는 분들도 역시 여름이나 겨울이나 따뜻하고 또 시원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도 보시게 되면 이제 버튼식 시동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확인이 되고 있고요. 또한 지금 핸들 컨디션 관리도 양호한데요. 지금 이쪽에 보시게 되면 생활의 흔적은 조금 네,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엘림중고차에서 또 이 차량이 출고될 시에는 네, 손님에게 핸들 카본까지 네, 또 서비스로 <laughs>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림중고차는 아무튼 손님이 만족하실 때까지 서비스를 넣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네, 문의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네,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고요. 지금 현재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천 킬로미터 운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었고요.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가 장착되었고요. 또 핸들 좌측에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그리고 전자식 파킹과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었습니다. 내비게이션 당연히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또한 지금 블랙박스가 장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이 차량에는 지금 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옵션을, 옵션을 따져서 볼 때는 정말 옵션까지 상당히 풍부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드라이브를 즐기시는 분들이 썬루프 하나 딱 있으면 기가 막히잖아요. 네, 또 연인과 함께 드라이브를 하면은 썬루프 하나 있으면 또 좀 더 네, 이렇게 즐거운 대화가 오고 가고 또 분위기도 또 좋아지는 그런 음, 느낌이지 않을까. <laughs> 네, 아무튼 네, 좋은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고요. 네, 엔진룸 컨디션 같은 경우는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될 시에는 제가 직접 차량의 엔진, 미션, 하부까지 모든 컨디션을 제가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차량도 역시 출고될 시에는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하여서 네, 이상이 없을 시에만 엘림중고차에서는 네, 차량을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 걱정 없이 네, 안심하시고 중고차를 구매를 해가셔도 된다라는 약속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네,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관리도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룸은 상당히 깨끗해요. 네, 뭐 어디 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이런 거 하나 없고요. 하지만 지금 운전석에 이렇게 이 열 도어, 그리고 휀다, 트렁크, 또 조수석 이 열 도어, 휀다 이렇게 뒤쪽 이렇게 범퍼까지 이렇게 단순 교환이에요. 판금 교환이 아니고 단순 교환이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하다라는 것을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따로 없고요. 쭉 내려가 보시더라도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 성능점검 보험료는 지금 십이만 오천 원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 차량은 삼성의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엘피 엘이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되, 되고 있고 옵션까지 상당히 풍부하죠. 파노라마 선루프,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버튼식 시동, 내비게이션 하브, 정품 내비게이션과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옵션까지 기본 옵션까지 풍부하게 잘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까지 상당히 깨끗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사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정말 컨디션이 상당히 좋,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또 구매 의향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제가 직접 이십사 시간 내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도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엘피아이 엘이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저로 운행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 그런 거 하나 없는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현재 지금 사백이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연식은 십이 년식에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입니다. 전면부도 보시게 되면 네, 연식과 키로수 금액대에 비해서 정말 컨디션, 외관 컨디션 관리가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네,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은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전면부에는 이렇게 네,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지금 외관 컨디션도 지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지금 뭐 지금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는 지금 정말 연식과 키로수 금액대에서 금액대로 따져봤을 때 시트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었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지금 전혀 뭐 연식이 십이 년식에 십일만 킬로인데 전혀 이 열 시트는 뭐 사람이 전혀 사람을 정, 승차를 안, 안 시킨 것 같아요. 네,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고요.
이 열에는 지금 현재 독립형 송풍구가 이렇게 장착이 되었습니다. 네, 운전석 지금 전면부도 보시게 되면 버튼식 시동이 장착이 되었고요. 핸들 컨디션도 지금 정말 깨끗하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연식이 십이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가 운행이 됐으면 어느 정도 핸들은, 핸들 컨디션은 어느 정도 생활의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이 차량은 정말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준신차급의 차량의 핸들 컨디션 마냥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계기판 컨디션, 계기판도 지금 별도의 경고등 없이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기름도 지금 절반 이상 지금 채워져 있는 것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기어 쪽에도 보시게 되면 네, 이 차량은 지금 전자식 파킹 이렇게 전자식 파킹 이렇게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 있겠고요. 버튼류도 지금 삼성의 단점 하면은 여기 버튼류들이 네, 사용하다 보면은 버튼류들이 이렇게 까지는 그런 현상들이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데, 이 차량은 지금 그런 버튼류 까진 거는 심하, 그렇게 심하게 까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그리고 오토 윈도우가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버튼류들 네, 이렇게 깨끗하죠. 정말 깨끗하게 전차선분께서 정말 네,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버튼류들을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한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또한 블랙박스와 그리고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현재 이 차량에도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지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된 정말 옵션까지 상당히 좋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들어간 정말 옵션이 상당히 풍부한 차량입니다. 금액대에 비해서 옵션도 좋고 외관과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진은 컨디션도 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고요. 이 차량도 역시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될 시에는 제가 직접 엔진 미션 하부까지 꼼꼼히 체크를 하여서 이상이 없을 시에만 제가 출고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는 안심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지금 트레드는 현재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것을 확인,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현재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이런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따로 없고요. 쭉 내려가 보시더라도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 현재 지금 성능 점검 보험료는 십이만 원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 차량은 유에스엠 파이브예요. 네, 유에스엠 파이브 신형 엘피아이 엘이 모델이고 때문, 엘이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영도 이력 이런 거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 썬루프까지 들어간 정말 썬루프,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정말 옵션까지 상당히 풍부하게 들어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구매까지 최저가로 나왔습니다. 사백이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연식은 십이 년식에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입니다. 정말 제가 봤을 때도 탐이 나는 차량이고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도 정말 탐이 나는 차량일 거예요. 정말 네, 사고 싶은 그러한 욕구가 막 이렇게 안에서 네, 깊은 곳에서부터 네, 우러나오지 않을까라는 네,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이 차량을 보실 때 빠른 판매가 지금 예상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네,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고요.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이 있는 분들은 이 비디오를 확인하시게 되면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차량은요, 현대 엘에프 소나타 유라이즈 이 점 영 스마트 스페셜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 차량은 현재 지금 금액가가 정말 최저가로 나왔는데요. 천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연식이 기가 막힙니다. 연식은 십구 년식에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이다 보니까 연비까지 십사에서 십오까지 나오는 네, 연비까지 최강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전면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네, 상당히 깔끔합니다. All black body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카리스마가 넘치는 네, 디자인을 네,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운전석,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릴 컨디션도 네, 깨끗하죠. 네. 그랜저 아이지 네, 흡사한 네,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정말 깨끗해요. All black body 네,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네, 디자인 쪽으로나 컬러 쪽으로나 정말 흠잡을 것 하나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진은 컨디션 관리도 정말 깨끗해요. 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네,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현재 지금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도 보시게 되면 현재 지금 이 차량에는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정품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이 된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기어 쪽도 보시게 되면 네, 기어봉도 지금 깔끔하게 네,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까지 정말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간 차량이다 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지금 현재 카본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핸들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지금 이쪽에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과 또 좌측에는 음성 에이아이까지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버튼식 시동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정말 깨끗해요. 운전석에는 현재 지금 전동 시트까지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말할 것도 없죠. 정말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이 열에도 현재 지금 아, 독립형 송풍구가 장착이 되었고요. 이 열 지금 바닥 매트는 지금 정품 매트가 장착이 되었는데 이 차량이 출고될 시에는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고급 콜 매트 네, 서비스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 열에도 지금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또한 트렁크 공간도 정말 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었는데 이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 운전석 휀다, 조수석 휀다, 본넷, 라제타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엔진음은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네, 외관 컨디션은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따로 없고 쭉 내려가 보시더라도 네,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다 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차량은 현재 지금 현대 엘에프 소나타 유라이즈 이 점 영 스마트 스페셜 모델이고요. 무사고 차량이고 또한 옵션까지 상당히 좋죠. 운전석 조수석, 양, 열선, 통풍, 핸들, 그리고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시트 들어가야 옵션은 모두 들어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 최저가로 지금 금액이 나왔습니다. 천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연식까지 지금 십구 년식 연식까지 좋아요. 또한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정말 컨디션 관리가 상당히 깨끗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네, 어, 한 가지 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잘 팔리는 컬러예요. All black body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도 정말 탐나지 않을까, 정말 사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도 정말 욕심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도 제가 차량을 바꾼다면 이 차량을 제가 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욕심이 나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차량도 역시 엘림중고차에서 에, 출고가 될 시에는 알선수수료 부담 없이 네, 차량을 구매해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또 구매 의향이 있는 분들은 오늘 가성비 좋은 차량 총 세 대를 추천드렸잖아요. 네, 언제든지 네, 엘림중고차 상단에 있는 에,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